우리 성경 한 구절만 더 찾아보시고요. 호세아 6장 3절입니다. 호세아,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1260페이지입니다. 호세아 6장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함이라.
아멘. 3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우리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왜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라고 나와 있는가? 지금 전체가 다 암흑이잖아요. 암흑이 되는데 너무 신기하게 시간만 되면 새벽빛, 태양이 떠오르는 그 새벽빛같이, 제가 65년 동안 살아오면서 한 번도 어김없이 그 새벽에 그 어둠을 싹 이겨내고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한 번도 빠짐없이 한결같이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언제나 떠오른다. 누가? 여호와가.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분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나타나심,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뭐하리로다? 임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새 힘 가지고 멋지고 아름답게 새 출발하는 기쁘고 행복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6번째 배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전에 가려면 내가 하나님 전에 가려고 그러는데 늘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방해하는 요소를 싹 없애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그거를 차단시키려 하려면 내가 마음의 결단을 해야 돼요. 그런데 내 결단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먼저 내 마음을 정결케 해달라고, 깨끗게 해달라고, 겸손하게 해달라고 그러면서 회개하며 나아가자. 121편에서는 우리의 도움의 근원이 되시고 원천이 되시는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자. 122편에서는 예배하러 나갈 때, 새벽기도 나갈 때 그냥 나오지 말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자. 123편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자. 남자 종들이 상전의 손길을 구함같이, 여자 종들이 여주인의 손길을 구함같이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면서 나아가자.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자. 124편에서는 내 편이, 우리 편이 누구일까? 내 편이 누구인가를 확실히 보고 확실하게 나아가자. 자, 오늘 본문에서는 125편에서 제가 일부러 제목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흔들리지 말고 나아가자.
흔들리지 말고 나아가자.
다시 한번 할까요? 흔들리지 말고 나아가자.
흔들리지 말고 나아가자.
자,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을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가장 멋있고 아름답습니까? 한결같은 사람이에요. 아니, 어제 봤는데도, 그제 봤는데도, 10년 전 봤는데도, 20년 전 봤는데, 30년 전 봤는데도 언제나 한결같은 사람. 어떤 말을 해도 그 말에 좌지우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멋지게 나가는 사람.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할 일을 묵묵히 해나가면서 멋지게 쭉 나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멋있는 사람이라고 그러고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한결같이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성경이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125편 1절 여러분 보십시오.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시 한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결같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한결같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돈을 의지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젊음을 의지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자기의 생각, 자기의 지식, 자기의 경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일평생 살아오면서 느낀 거 한 가지 있다면, 나는 조석병이에요. 내 생각은 너무너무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나의 행동과 나의 모든 것들은 그 상황에 따라 다 바뀌어져요. 그런데 한결같은 것, 보통 이 한결같은 거를 산으로 비교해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을 가다 보면 한 높이가 600m 정도 되거든요. 저기 바기오 지역에 우리 지난번에 얼마 전에 갔다 왔잖아요. 제가 바기오를 한 3번 정도 갔는데 거기는 바닥에서부터 1300m, 1400m 정도 높대요. 그런데 예루살렘은 한 600m 정도, 바닥에서 600m 정도 높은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올라가다 보면 너무 신기해요. 쭉 산을 타고 올라가는데 양옆에 조그마한 산들이 막 삐하게 둘러싸여 완전히 산들이 주변에 쫙 있어가지고 예루살렘이 딱 해서 산 안에 쫙 해서 철옹성 같이 돼요. 근데 이 산들이 한 번도 변하지 않는다. 요즘에 아마 포크레인이라든가 막 폭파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변하고 막 그러는데 이 시온산, 산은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걸 이야기할 때 보통 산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러분 성경을 다시 한번 받아보십시오. 1절 여러분 한번 볼까요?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절 말씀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다시 한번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뭐 같다? 있음 같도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영원한 나는 저 여러분 모두가 우리 시시하게 우리 자신 의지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 돈, 명예 이런 거 의지하지 마세요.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만 딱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왜? 하나님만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만 한결같으니까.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는 자는 첫 번째로는 흔들리지 않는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또 하나 가르쳐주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성경 한번 바라보십시오. 2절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 말씀 시작. 악인의 귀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라.
참 너무 멋있게 써져 있어요, 성경이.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악인의 귀가. 악인들이, 이 귀라는 것은 왕권이거든요. 권력이라는 거예요. 힘이라는 거예요. 상징적인. 이 악인들의 그 힘이, 악인들의 그 권력이, 악인들의 그 행패가 의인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한대. 왜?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의 손을 대지 아니하게 누가 해주신다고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성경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악인의 귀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해 주시겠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겠다는 거예요. 내 손의 행동을, 내 발의 발걸음을, 내가 모든 것들을, 내 생각과 내 모든 것들을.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래. 할렐루야. 나는 그 하나님께, 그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지켜주실 분은 오직 한 분밖에 뿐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 다음 여러분 한번 바라보세요. 4절 여러분 볼까요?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크리스찬의 최고의 덕목이 뭐냐? 선함과 정직함입니다. 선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선과 크리스찬의 선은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그냥 착한 사람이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선은요, 성경대로 살아가는 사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선한 사람. 내 고집, 내 생각, 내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선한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내 지식, 내 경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없애버리고 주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내가 유익이 없어도 그 길대로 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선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요, 크리스찬의 두 번째 매력은 정직이에요. 그런데 요즘에는 크리스찬들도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해가지고 정직이라는 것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누구 말이 진짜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의 3분의 1이 크리스찬이거든요. 아니, 3분의 1이 크리스찬인데도 정직이 누가 정직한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장로님들, 심지어 목사님들도 거짓말을 그냥 밥 먹듯이 합니다. 우리는 본성이 거짓이 너무 많아요. 저를 비롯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이 다 정직하려고 노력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 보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꿰뚫어 보고 계시니까요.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뭐 해달라고요? 선이 되어주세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세 번째 그 특권, 그 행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바로 평강이에요. 자, 5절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꾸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길로, 에이, 이 정도는 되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굽은 길을 다니는 자들은 뭐라고 그랬어요? 그냥 여호와께서 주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세상 사람들과 함께 취급을 하라고 합니다. 그냥 내버려 둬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제일 큰 문제. 자녀들이 왜 문제가 생기죠? 엄마 아빠들이 방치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간섭하지 않고 잠깐 놓아두면 큰일 납니다. 언제나 주시하고 있어요. 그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눈을 떼면 안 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한계점이 있지만 자기 골로 자기 고집대로 해버리면 잠깐 그냥 놔둬. 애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막 자기 고집 피우면은 왜 그래야 네가 알아서 해봐. 그리고 잠깐 놓아둡니다. 그럼 다치면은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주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그냥 다닐 수 있도록. 계속 술집만 좋아하는 사람, 그래 네 술집 다녀봐라. 그래 그곳에 한번 다녀봐라. 나쁜 길로 다니는 사람들의, 도박길로 다니는 사람들에게 그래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 라고 잠깐 방치해버린 거죠. 그럼 뭐가 사라져버린다고요? 평강이 사라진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자들, 하나님이 붙들어주시는 자들, 그나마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선한 자들, 선한 길로 가려고 노력하는 자들, 정직하려고 노력하는 자들, 십계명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자들, 그래 그나마 하나님 앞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내가 누구를 지금 의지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돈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명예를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나의 자존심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나의 젊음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의 지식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의 힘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의 직장을 의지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의지하고 있는 것은 무언가? 돈? 나? 그거는 한계점이 있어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약간의 편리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우리의 피난처, 우리에게 영원히 평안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는 유일한 분은 오직 한 분, 우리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호세아 아까 읽었던 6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두루 닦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시리라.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시리라. 여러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저 여러분 모두가 주님만 힘써 알고 주님만 의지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 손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안 돼요. 내가 힘들고 지칠 때는 언제나 우리 주님은 나를 안고 가시든지, 그래도 내가 버티고 그러면 내가 나를 업어서 가시고, 어느 때는 나를 채찍질 하시지만 언제나 나를 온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한 분이라는 걸 깨닫고 그 주님만 의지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새벽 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매일 새벽에 어린이들, 우리 청소년들 함께 기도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늘 기도에 승리하는 사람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합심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끝나자마자 막 가지 마세요. 제가 기도하는 시간 많이 해야 3, 4분밖에 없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두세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100명이 모이면 1분 기도하면 100분이 되어버립니다. 2분 기도하면 200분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합심기도의 이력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고 그곳에 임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나는 저 여러분 모두가 오늘 새벽에도 한마음으로 진솔하게 하나님 우리 좀 도와주세요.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 예수님께만 향하게 해달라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고3 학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내년도 계획과 금년도 결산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기도할 제목들 너무 많잖아요. 특별히 오늘은 여러분 자녀들 좀 품에 안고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냥 통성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